안녕하세요. 서울올림픽 유도 금메달리스트 김재엽입니다. 아, 저는 축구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어, 사랑합니다. 매주 주말마다 연예인 축구단에서 축구를 할 때면 참 상당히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이뿐만 아니라 저는 어, 아들을 축구선수로 키웠고 또 프로팀에서 은퇴를 하게끔 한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아들이 축구를 하면서 축구판의 그 암적인 목적, 뭐 카르텔들을 수없이 겪어왔습니다. 뭐 진학 문제라든지 뭐 또는 뭐 어디를 가든지 간에 청탁이라든지 뭐 금품 요구하는 뭐 지도자들, 뭐 하, 차마 그 입에 담기도 힘든 어, 그러한 충격을 많이 받았었죠. 어, 그때마다 어, 화가 너무 치밀었고 어, 대한민국 축구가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죠. 이것이 뭐 아들이 볼모인 듯 어, 이렇게 참 힘든 아들의 축구 인생을 뒷바라지하면서 참 어, 은근히 많이 힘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 뭐 축구협회가 아, 앞으로 점점 더 어, 나아지는 어, 또 이러한 그 여러 가지 카르텔들이 없어지는 어, 그러한 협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거기에 적임자는 아, 신문선 교수님이 적합한 회장님이 되지 않을까. 저는 신문선 회장님을 개인적으로 어, 축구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 면담도 많이 해봤지만 그런 분들이 우리 축구를 이끌어 가시고 또 앞으로 대한민국 축구의 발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신문선 교수님을 지지합니다. 앞으로 축구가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사랑을 받고 또 카르텔 없는 그러한 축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신문선 교수님은 뭐 알다시피 어려운 환경 속에서나 아니면 뭐 학연 지연 떠나서 훌륭한 선수를 국가대표로 어, 발달시킬 수 있는 그러한 훌륭한 지도력과 훌륭한 생각을 갖고 있는 어, 축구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정말로 어, 축구가 어, 훌륭한 지도자 밑에서 훌륭한 대표 선수들이 나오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축구협회의 회장님이 되셔서 어, 신문선 회장님이 되었으면 어, 진심으로 바라는 음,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 아무튼 신문선 교수님 화이팅 하시고요. 어, 대한민국 축구를 살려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